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그동안 안와골절 부상과 컨디션 부진으로 골을 기록하지 못했던 손흥민 선수는 현지에서도 많은 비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현재 손흥민의 부진은 토트넘의 가장 큰 고민거리라고 말하는 등 영국의 각종 매체들이 혹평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부진 속에서도 콘테 감독은 신뢰를 보냈고 마침내 이에 응답했습니다. 5일 크리스탈 팰리스와 원정 경기에 나선 토트넘은 해리 케인의 멀티골과 맷 도허티, 손흥민 선수의 득점포를 엮어 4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토트넘은 승리가 절실했는데요. 최근 10경기 연속 선제골을 내줬으며 리그 경기로 범위를 좁히면 7경기 연속 2실점으로 불명예스러운 클럽 레코드를 작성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만큼은 선제골을 내주지 않았고 무려 4골을 퍼부으면서 오랜만에 편안한 경기와 승리를 챙기면서 팀 분위기 반전을 이끌어내며 앞으로 부상 선수들이 돌아오면 본격적으로 4위 경쟁에 뛰어들 동력을 얻은 의미 있는 원정 경기 승리였습니다. 지난 9월 레스터시티전에서 해트트릭을 작성한 것 외에 리그에서 득점이 없었던 손흥민 선수는 이날 활발한 움직임으로 오랜만에 골맛을 보기도 했습니다. 먼저 후반 3분 케인의 헤딩 선제골도 손흥민 선수부터 시작된 공격 전개 과정에서 이루어졌으며 후반 23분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 지역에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도허티에게 건넨 패스가 상대 수비에 맞아 골이 굴절되면서 공식적인 어시스트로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도허티의 골에 결정적 기여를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예열을 마친 손흥민 선수는 후반 27분 케인의 패스를 거쳐 전달된 공을 전방으로 과감하게 돌파하면서 페널티 지역에서 왼발로 차넣어 팀의 4대0 승리에 쐐기포를 박았습니다. 지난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 경기가 풀리지 않자 답답한 마음에 마스크를 집어던진 손흥민 선수는 이날은 골을 기록, 그동안의 부담을 벗어던지듯이 역시 마스크를 집어던지며 특유의 찰칵 세레머니를 선보이며 오랜만에 활짝 웃는 모습을 보여줘 보는 이들을 흐뭇하게 만들었는데요. 공격수가 폼이 떨어졌을 때 이를 끌어올리는 유일한 방법은 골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선발 출전 첫 골은 그만큼 손흥민 선수에게 자신감을 되찾는 데 중요한 의미가 될 것이며 앞으로 마스크를 벗고 더 넓은 시야로 정상적인 컨디션에서 다시 경기를 시작한다면 손흥민 선수 특유의 골 몰아넣기도 가능할 것입니다. 이날 경기는 중국의 축구팬들도 실시간으로 많이 시청했는데요. 경기가 끝나자 중국의 각 언론 매체들도 이날 오랜만에 골맛을 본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기사들을 계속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덩신왕은 손흥민 선수가 마침내 골을 넣으며 마스크를 집어던지고 포효했다고 전하며 이 골을 넣기까지 109일 걸렸다고 관련 소식을 전했습니다. 덩신왕은 작년 살라와 함께 골든부츠 수상자인 손흥민 선수가 월드컵 복귀 후 두 경기에서 폼을 찾지 못했으나 이날 크리스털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마침내 콘테 감독의 신뢰에 보답하며 경기가 시작된 지 71분 마침내 그토록 원하는 골을 넣었다고 보도하며 그동안 참았던 감정이 폭발했는지 마스크를 집어던지고 크게 포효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날 골은 레스터시티와의 홈경기에서 6대2로 이길 당시 해트트릭을 기록한 이래 109일 만에 터진 골로 팀의 4대0 대승에 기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왕이뉴스는 5분 만에 멀티골을 기록한 케인과 손흥민의 골로 토트넘이 4대0 대승을 거둔 소식을 경기가 끝나자 곧바로 전했습니다. 특히 해당 매체는 그동안 침묵하고 있던 손흥민 선수가 이날 활약한 부분을 영상과 함께 집중적으로 다뤘는데요. 후반 23분 골문 앞까지 치고 들어가던 손흥민 선수가 수비수를 앞에 두고 왼쪽에 있던 도허티 선수에게 절묘하게 패스를 한 장면과 후반 27분 토트넘이 역습을 펼칠 때 미드필더에서 케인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앞으로 전진하며 수비수를 앞에 두고 그대로 날린 왼발 발리슛이 골문으로 들어간 장면을 자세히 소개하며 골을 넣은 후 다시 시작된 그의 세레머니와 미소를 되찾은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전면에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소후 스포츠 역시 케인의 멀티골과 손흥민의 골로 토트넘의 승리한 소식을 알렸는데요. 전반전에 서로 침묵하던 두 팀은 후반 시작 후 토트넘이 득점 모드로 돌입하면서 케인을 시작으로 연달아 4골이 터지며 4대0 대승을 거뒀다고 전했습니다. 소후 역시 후반 27분 케인이 중앙에서 페널티식으로 길게 뽑아준 패스를 손흥민이 공을 잡고 왼쪽으로 파고들며 골을 기록하며 이날 경기의 승부에 마침표를 찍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중국의 검색엔진 바이두는 케인의 2골 1어시에 손흥민의 단비 같은 골로 4대0 대승을 거둔 토트넘 때문에 맨유가 너무 일찍 기뻐할 수 없게 됐다고 관련 경기를 소개했습니다. 북경 시간으로 1월 5일 새벽 4시에 치러진 이날 어웨이 경기에 나선 토트넘은 전반전은 무득점으로 침묵했지만 주포 케인의 2골과 도허티의 금상첨화 같은 추가골, 여기에 3개월간 리그에서 득점을 올리지 못했던 손흥민이 마침내 골을 터뜨리며 4위로 치고 올라가던 맨유를 토트넘이 2점 차이로 바짝 뒤쫓으며 본격적인 4위 싸움을 위한 이 두 팀의 경쟁이 시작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3위를 유지하던 토트넘이 최근 2라운드에서 1무 1패로 승점 1점에 그친 반면 맨유는 승점 5점을 따며 토트넘을 5위로 밀어내고 앞으로 나가며 기뻐했지만 그 기쁨은 이날 토트넘의 승리를 하면서 너무 일찍 터뜨린 기쁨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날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고 너무나 신이 나서 마스크를 벗어던지고 환호성을 지르는 모습에서 우리는 그가 마침내 심리적인 부담감에서 벗어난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바이두는 보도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오늘처럼 손케 자리 위치 바꾸면서 저렇게 공격하고 수비 착실히 하면 되잖아. 제발 전반전 45분은 그냥 놀지 말고. 토트넘은 전반전만 보면 중국 축구 같아. 저렇게 좋은 손케 공격 조합이 있는데 왜 그래? 손흥민 오늘 골 넣은 후 확실히 좋아졌어. 이거 기술이나 체력 문제가 아니라 얼굴 부상 때문에 심리적인 영향이 컸던 것으로 봐. 손흥민 힘내라. 그리고 얼른 돌아와. 토트넘은 내가 필요해. 진작 이렇게 경기하지. 콘테는 뭐하려고 저렇게 페리시치에게 집착을 해? 흥민이 형 드디어 개장하셨군요. 드디어 이겼구나. 전반전만 보면 미쳐 죽는 줄. 후반전 케인이 토트넘 멱살 잡고 하드캐리한 경기. 원래 손케는 이렇게 써먹는 고효율 조합인데 이상하게 올 시즌 콘테는 이 방법을 쓰지 않는 것 같아. 일부러 미련하고 저효율적인 공격 방식을 쓴 덕분에 3위도 지키지 못하고 미끄러졌잖아. 진짜 열심히 해서 제발 올 시즌에도 4위는 지키자. 그게 유일한 희망이다. 그나마 손흥민이 돌아와서 다행이야. 콘테가 페리시치를 고집하지 않는다면 그건 콘테가 아니겠지. 손흥민 다음 경기부터는 마스크 안 썼으면. 결국 골을 넣었구나. 참 어렵다. 하지만 이렇게 아시아의 초인이 돌아왔구나. 드디어 손흥민 선수 원래 스타일로 되돌아왔군요. 그 폼 계속 유지해 나갑시다. 손케 드디어 시동 걸었네. 계속 이런 식으로 둘이 골문 두드려서 올해도 챔스 들어가자. 전반전 말아먹고 후반전 힘내는 전형적인 토트넘 스타일. 손흥민 선수 골 축하하고 토트넘 새해 첫 승 역시 축하합니다. 피말리는 EPL에서 4위 노려봅시다. 오늘 손흥민 케인 좋았어. 아름다운 승리였음. 손흥민에게 공격형 미드필더가 한 명만 있었더라면 대박인데. 손흥민 축하. 그런데 히샬리송은 어디 있음? 콘테 감독님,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손흥민을 지난 시즌처럼 운영하시면 됩니다. 109일 만에 리그 득점에 성공할 때까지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을까요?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가진 인터뷰에서 득점은 언제나 자신감을 되찾게 하는데 중요하다. 이번 득점은 정말 정말 저에게 중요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득점으로 다시 지난 시즌처럼 훨훨 날아다니는 자신감을 되찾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